안녕하세요. 미리내라이브 상모모입니다. 월드컵 기간 상대적으로 약체로 평가받는 아시아의 뜨거운 반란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잉글랜드에 대패하며 분위기가 침체됐던 이란이 오늘 베일이 이끄는 웨일즈를 상대로 극장 이 점 슛을 넣으며 일 패 뒤 일 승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사우디, 일본도 각각 아르헨티나와 독일이라는 거함을 잡았고 우리 대한민국 대표팀도 우루과이라는 남미의 강호에게 비록 승리하진 못했지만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가나, 포르투갈을 상대로 승리를 가져올 것 같은 예감이 들고 있습니다. 우루과이는 피파 랭킹 십사 위, 우리나라보다 열네 단계나 피파 랭킹이 높습니다. 그리고 월드컵에서 우승을 두 번이나 한 전통의 강호이고 이번 월드컵에서도 우승을 목표로 달리겠다고 했지만 한국을 상대로 전반 초반부터 당황한 모습을 보여줬던 우루과이입니다. 물론 우리나라에게 완전히 경기력을 내주진 않았고 두 번의 골대 불운과 더불어 여러 번의 슈팅이 허공을 갈랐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우루과이 특유의 스타일을 버리고 한국의 강한 전방 압박에 고전하면서 우루과이는 이전까지 자신들이 잘하는 플레이를 보여주지 못했고 중앙에서 롱볼 위주로 경기를 펼치기도 했습니다. 이에스피엔에서는 피파 랭킹이 열네 단계나 높은 팀을 상대로 좋은 경기를 했고 가나와의 경기에서 더 좋은 선전을 펼칠 수 있을 것으로 예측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루과이의 현역 전설 고딘은 한국은 우리를 잘 가둬두었고 우리는 나아갈 길을 찾지 못했다라고도 말을 했습니다. 비비씨 스포츠에서는 괴물 김민재 앞에서 우루과이 공격수들은 불행했다라고 전했죠. 챔스 경기에서 맞붙었던 누네즈를 완벽하게 막아냈던 김민재였습니다. 손흥민과 김민재를 비롯해 후반에 교체로 들어온 이강인과 조규성이 또한 팀의 공격에 활기를 불어넣었습니다. 빠른 스피드와 슈팅 그리고 킬패스로 경기의 분위기를 바꿔놓았던 이강인이었죠. 미국의 디 애슬레틱은 김진수를 경기 엠브이피로도 뽑기도 했었습니다. 한국이 강호 우루과이에게 소중한 승점 일 점을 획득을 하면서 원정 두 번째 십육 강이라는 목표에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새벽 포르투갈과 가나와의 경기도 열렸었고 대한민국이 십육 강에 진출하기 위해선 다음번 경기 가나의 어떤 면을 공략해야 할까요? 우선 가나는 포르투갈과의 경기에서 수비의 중심을 두며 출발을 했습니다. 수비 시에는 파이브백으로 전환을 한 가나는 수비 라인을 전체적으로 높은 수준까지 올려서면서 경기를 펼치지 않았습니다. 포르투갈의 공격을 차단한 뒤에도 공격 가담 숫자가 현저히 적었죠. 전반전 유효슈팅은 영 개였습니다. 하지만 이따금 나오는 측면 공격은 위협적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후반전 호날두에게 선제골을 실점한 가나는 전반전에 썼던 삼 오 이 전술 대신 삼 사 삼으로 포메이션을 변경하면서 공격의 숫자를 늘렸고 확실히 측면에서의 강점을 보여줬던 포르투갈과 가나의 경기였습니다. 가나가 후반전에 넣은 두 골 모두 측면 공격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가나가 후반 수비 라인을 올리면서 허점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가나가 파이브백으로 수비를 할 때 정교하게 컨트롤이 되진 않았지만 빈 공간을 많이 내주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선제골을 실점한 가나가 라인을 끌어올리기 시작한 순간부터 수비의 뒷공간을 너무 쉽게 내주었습니다. 호날두의 페널티킥 외에는 모두 포르투갈의 역습 과정에서 골이 나왔다고 볼 수 있는데요. 작정하고 수비를 하지 않으면 가나는 수비 조직력에서 문제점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포르투갈이 H조 최강으로 평가받기 때문에 가나 입장에서는 승점 일 점이라도 따기 위한 작전을 펼쳤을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루과이와 대한민국이 무승부를 거두면서 일 패를 당한 가나는 조 최하위로 내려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루과이보단 약체로 평가받는 대한민국과의 경기에서 무조건 승리가 필요한 가나입니다. 포르투갈과의 경기에서처럼 파이브백을 쓰면서 전반전에 내려앉아서 경기를 할 수만은 없다는 것입니다. 한국에게 패배하면 가나도 십육 강 진출이 사실상 좌절되게 됩니다. 그렇다면 수비의 라인을 올려야 되고, 이렇게 된다면 수비 뒷공간을 효율적으로 공략할 수 있는 손흥민의 장점이 더욱 극대화될 것입니다. 비록 손흥민이 우루과이의 수비에 꽁꽁 묵혀 있었지만 번뜩이는 공격력으로 슈팅과 돌파를 보여줬었고, 마스크를 쓰고 게임을 하는 게 아직은 적응이 되지 않을 수도 있는 손흥민 선수이지만 그래도 부상 이후 삼 주 만에 풀타임을 소화하면서 다음 경기를 더욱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부상 동안 경기에 뛰지 못했었기 때문에 점점 컨디션을 더 끌어올릴 수 있는 손흥민이죠. 또한 황희찬도 일 차전에는 출전하지 못했지만 컨디션을 끌어올리고 있는 만큼 스피드가 빠른 공격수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대한민국에게 승리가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객관적인 전력으로 따지더라도 가나에게는 밀리지 않는다고 보이는 대한민국이고 수비만을 할 수 없는 가나의 입장이기 때문에 우루과이와의 경기보다는 좀 더 화끈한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면서 가나전 승리할 수 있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